네, 안녕하십니까. 대학국민체육센터에서 이제 캐스터 역할을 하고 있는 정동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군산 경기장에서 전해드리고 있었던 캐스터 김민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금강체육공원 담당하고 있는 캐스터 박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월명 종합구장에서 중계하고 있는 캐스터 최진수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6조 넘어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6조 경기.
6조.
6조는 일단 연천FC가 승점 6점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는 상황.
오.
그리고 DCTFC와 장평중이 3점씩 승점 같이 동률이고, 서산 SFC는 아직은 승점 없는 상황.
그렇구나. 어, 음, 오,
근데 여기는 6조는 골이 좀 골고루 나왔다.
음,
연천FC 지금까지 3골 넣고 1등인데 3골 넣고, DCT는 지금 승점 2점으로 공동 2등임에도 골은 4개를 넣었다.
어, 어,
음,
그리고 서산 SFC도 아직 승점은 없는데 골은 2개 넣었고, 장평중도 공동 2등인데 골은 3개는 넣었다.
음.
음,
골고루 모든 팀들이 득점은 맛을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중요한 건 수비
음,
음,
조직력,
야,
아,
어떻게 누가 더 집중력 있게 수비를 잘 하느냐가 중요한데,
음,
음,
그 부분에서 서산 SFC는 6실점을 하면서 조금은 아쉬운 모습을 좀 보였고, 연천FC는 3점 득점을 3개밖에는 못 올렸지만 실점은 딱 하나밖에 없어서
음, 어,
음,
그래서 지금 1등으로 승점 3, 6점 가져가고 있고, 나머지 두 팀은 실점 2개, 3개씩 하면서 그냥 공격과 그런 실점 부분에서 득점
음,
음, 음,
실점에서 비슷비슷하게, 그리고 골득실도 둘 다 1위거든. 플러스
음,
음.
1위거든. 이렇게 돼서 6조는 일단 연천FC랑 서산 SFC가 다음 경기고, DCTFC랑 장평중이
자, 오.
음,
다음 경기인데,
이게 굉장히 빅매치가 되겠네.
음,
DCT랑 장평중이 지금 승점이 똑같으니까 올라가려면
그러니까, 어,
음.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지.
어.
무승부도 없다. 뒤가 없어야 되는 상황이고, 무승부 때는 이제 DCT랑 장평중이 승점이 똑같고 승자승도 안 되고 타이브레이크도 안 되고 골득실도 안 되기 때문에 그
무승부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어, 무승부고. 어,
다득점으로.
다득점으로 가는데, 다득점으로 가면 DCT가 올라가는 거지.
다득점이네.
일단은 4점이니까.
어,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DCT가 유리한 거네?
그치. 조금이라도 DCT가 유리하다.
어, 조금이라도가 아니라 무승부만 해도 되는 거네?
어떻게 보면은
장평은 무조건 이겨야 되네.
어, DCT는 무승부해도 되는 거네.
장평은 무조건 이겨야 되고, DCT는 무승부는 해도 되지만 과연 이걸로 만족할 수 있는 팀이냐?
<laughs> 어,
DCT는
아,
어, 그렇게.
DCT도 그 야심이 있고 욕심이 있고 야망이 있고 <laughs> 그런 팀이기 때문에
어, 어허.
음,
그렇죠.
모든 팀이 그러겠지만.
모든 팀이 이기는 게 좋죠.
<laughs> 그치.
음,
무승부보단.
근데 그렇게 따졌을 때 조금 더 여유 있는 거는 DCT가 맞다.
그렇군요.
음,
음,
전북 DCT.
DCTFC를 내가 두 경기를 다 했는데
음.
음.
여기서 가장 눈여겨볼 만한 사람은 진승수 골키퍼
여기 여기.
골키퍼.
주장이거든.
어.
어.
1차전 때 이제 연천 FC를 상대로 경기를 했는데 2대1로 패배를 했어. 근데
음.
음.
전반전에 두 골을 먹혔는데
음.
음.
하나가 이제 실수가 나왔던 거지.
음.
어.
이게 수비랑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서.
음.
근데 그 이후에 이 실수를 나는 다 지웠다고 생각하는데 후반전에 1대1 찬스를 3개를 막았어.
어.
와.
그 3개가 다 진짜 어려운 공이었거든.
음.
완벽한 1대1 상황을 3개를 다 막았다.
야.
어.
비주얼스포츠 인스타 가면 다 보일 수 있어요, 이거.
그럼 진승수가 어떻게 보면은 DCT가 지금 승점 3점으로 그리고 골득실도
진승수.
음.
이렇게 만들어낸 장본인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
그치.
실점을 안 내게.
그리고
진승수가 팀을 지게 만든 게 아니라 이긴 승수.
야, 좋다. 이긴 승수다.
근데 이름 자체가 이미 승수니까.
이긴 승수. 아,
그렇지.
승수니까 그렇네.
맞네.
야,
그래 나는 1차전 때는 진승수랑 이제 그 만회골을 터뜨렸던 박상현 이 두 선수만 어떻게 보면 좀 눈에 들어왔는데 오늘 경기를 보고 완전히 달라졌지.
박상현. 11번 박상현.
이제
음.
어.
교체 투입된 이제 김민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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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준이 이제 교체 투입이 되자마자
김민준.
7번인데 교체 투입이 된 거야?
맞아. 바로 앞서 나가는 골 그리고 세 번째 쐐기골까지.
오.
그 정도면 일부러 체력 안배를 했던 음.
뭐지? 뭔가 약간 그러니까 무슨 비밀 무기 약간 이런 느낌인 건가?
내 생각도 그런 거야. 딱 들어오자마자 왼쪽 사이드를 이제 더 휘잡게 만드는 건데
와우. 음.
조커인가 보네.
첫 골을 이제 다시 앞서 나가는 골을 넣고 상의 탈의를 완벽하게 두 개를 네 번까지 한꺼번에 먹더라고 이렇게.
아, 이 친구구나.
야, 맨몸으로
아, 이 친구도 옷을 벗었어?
아, 두 명이.
근데
야, 아니 왜 이렇게 옷을 벗어 다들?
알몸으로
나는 그럴만하다 생각해.
어, 극적이었구나.
너무 이거는 진짜 이게 전반전에 1대 0으로 먼저 앞서 나가고 있는데 전반 막바지에 이제 서산 FC가 중거리 골을 이제 김세현이 진짜
어, 어.
어, 음,
엄청난 골을 넣었어.
음.
그래서 아 이거 자칫하면 꺾이겠는데? 이거 너무 원더골이 나와서.
음,
음.
근데 이제 교체를 딱 시키고 다시 반등을 시켰지.
음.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골도 넣었는데 골 넣으면서 나도 소리를 질렀는데 아 제발 벗지 마라. 한 번 더 벗으면 레드다. 그래서 이쪽 내 쪽으로 달려오는 거야. 그래서 속으로 와 안 돼, 안 돼, 지금 안 된다 이러는데 이제 카메라 보면서 세레머니 한 걸 보고 아
음,
아,
이 선수가 이제 이 조의 향방을 갈랐다.
음.
쇼맨십까지 있네.
아 진짜 엄청 재치 있는 선수.
그렇네. 어떻게 해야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지 아는 선수네.
그게 또 근데 선수는 중요해.
그게 또 타고나는 거거든, 사실.
그렇지. 어.
그런 스타성은.
그치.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킥도 되게 좋다 생각하는 게 이제 6번의 김시우 선수.
음, 김시우.
김시우.
내 기억이 맞더라고. 왼발 키커인데 아
음.
어,
킥이 되게 좋더라고.
음.
그래서 이제 좀 다양한 무기를 가지고 있다.
음.
어.
일단,
난 궁금한 게 있는데 진승수 이 골키퍼는 150cm야 여기 나온 대로?
어.
맞아. 딱 봤을 때도 신장이 되게 작아.
굉장히 작은 선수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공중볼에 약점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오늘 중거리 슛을 실점하는 장면에서 좀
오,
아, 약간 높게 가는
높게 찬 공을 이제 막지를
어,
아, 세트피스 상황이 약하구나.
못했어. 다이빙은 잘 쳤지만. 그치. 근데 내가 봤을 때는 1대1 상황을 막는 그 반사신경과
어, 반사신경.
집중력이 좋다.
앞쪽으로 나오는 이 스피드가 되게 빠르다.
음,
그 판단이 되게 중요하잖아, 원래 1대1
그치.
한 번
때는.
살짝 스위퍼형 키퍼 이런 느낌이네.
막았던 게 맞아.
음,
이제 한 번 진승수 골키퍼를 한 번 툭 치고 이제 완벽하게 넣으려고 한 장면에서 손을 쫙 뻗으면서 이제 공을 쳐낸
어. 아, 약간 읽으면서.
야, 그걸 딱 긁어냈구나.
거야. 그때 난 목이 갔지 이제 1위 치고.
어.
아, <laughs> 아, 그
아, 그 시점에서.
다행히 세 번째 경기라 다행인데 아 그때 이제 나는 너무
시점에서 이긴 승수. 어.
야, 키가 크면, 키 커지면 더 무서워지겠다, 얘, 이 친구는.
그렇지.
그리고 일단 장평중은 내가 경기 중계를 좀
음.
음,
했었는데 일단 장평중은 미들진이 조금은 괜찮아.
아,
전체적으로 미들진 쪽에서 공이 많이 도는 팀이고 그 속에서 10번 성요셉이 조금
음.
음,
커리 라인의 중심이다.
오.
중앙에서 상대편이 공 투입해줄 때마다 중요한 순간에 좀 끊어주는 움직임도 많았고 이 선수가 볼이 잘 흘러가게끔 좀 만들어주는 역할을
음,
음.
해줬고 그리고 사실 11번 배선빈 선수가 장평중의 측면 쪽에서 좀 되게 좋은 모습들 많이 보여주는 선수였는데 오늘 부상을 당했어.
음, 음,
그리고 아까 내가 하프타임 때 상태를 확인을 잠깐 지나가면서 봤는데 조금 여기 정강이 좀 찢어져서 피가 좀 나 있더라.
아유.
아이고야.
그래서 일단 그래서 오늘 경기도 교체 아웃을 부상 때문에 교체 아웃을 당했고 아마 다음 경기를 좀 나오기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음.
아,
생각이 들어서 근데 배선빈 선수가 핵심이거든.
아,
장평중 공격의 측면 쪽 움직임의 그런 좀 핵심 같은 선수인데 오늘 좀 안타깝게 부상을
음.
아, 변수네.
당하면서 그래서 DCT와의 경기에서 과연 이 득점력 그런 공격력의 부재를 어떻게 장평중이 메꿀 것인지가 조금 중요하게 됐고
음. 음. 어허.
음,
장평중은
어.
근데 또 그냥 여러 차례 느낀 건데 그런 선수들 그렇게 뭐 찢어져도 어린 선수들은 그냥 정말 뛰겠다는 그냥 본인이 에이스 자부심이 있으면 다음 경기 보면 어떻게든 나와 있긴 하더라고.
음, 음. 아, 그치, 그치, 그치.
음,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결국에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어,
더욱더 이제
부상, 한 번 부상 당했을 때, 큰 부상으로 또 작은 부상이 큰 부상으로 이어지기 마련이어서,
조심해야지. 그치.
장평주 되게 역사가 깊네.
음.
1999년도 창단으로.
어. 이 중에 제일
어,
나머지 구단 세개 구단은 2020년대에 이제 창단을
그러네. 오, 야, 그러네.
음,
했는데,
음,
되게 다른 팀들은 또 별로 안 길고.
음.
그래도 역사가 깊은 팀이 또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 또 뭐 그게 있지. 경험이 많으니까.
어. 바로 그럼 뽑는 걸로 가는 건가요?
그건 일단 보류를 하겠고 어쨌든 DCTFC랑 장평중이랑 맞대결 이제
음.
이게 중요해졌다.
연천FC랑 서산FC.
연천. 연천. 근데 득실차도 많이 안 나고, 아, 근데 승자승에서 연천이 지금 어떤 팀 두 개를 잡은 거지?
연천이
DCT랑
DC랑
DCT랑
장평.
장평중?
장평을 둘 다 잡았어.
아, 그러면 이미 1등이 확정이 됐네요.
그치, 그치.
그치.
승자승이니까 이미 1등이 확정이 됐고.
음, 음. 연천은 올라갔고.
음,
음,
그래서 만약에 6조에서 올라가는 나머지 한 팀을 고른다라면
음,
음,
나는 개인적으로 DCT는 보진 못해서
음,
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장평중의 핵심 선수가 한 명이 빠졌다라는 점
어,
음,
그리고 장평중이 오늘 경기에서 살짝은 조금 집중력 부분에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조금 보여져서
음, 음,
내일 다음 경기를 진짜 집중하지 못하면 사변 이번에 예선 끝나고
음.
음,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난 장평중
음. 서울로.
어쨌든 한이는
응원해보겠다.
음,
그래도,
장평중 두 경기를 했고 나는 DCT를 두
했으니까. 그렇지.
어, 어,
경기를 했잖아.
그래서 나는 장평중을 한번 응원해보겠다.
아,
그럼 둘의 대결이네.
믿어보겠다. 둘의 대결이지.
어, 둘의 대결.
<laughs>
혹시 장평중 측면 수비수가 괜찮나?
측면 수비수 장평중 수비수 황해식이 주장이야.
음, 음.
이 선수가
아,
어,
맥커터야.
왼쪽 수비수?
살짝 중앙 센터백에 가까운데 이
아,
음.
선수가 그 볼 줄기를 긁어주는 그런 눈이 좋더라고.
아, 그런 능력이 좋구나.
하지만 우리에겐 박상현이 있다.
아, <laughs> 박상현이 있다.
박상현. 이것도 비주얼 스포츠에서 이제 우측 상단으로 꽂는 엄청난 슈팅.
어,
스피드만 빠른 게 아니라 결정력을 짓는 마무리.
음,
되게 어려운 각도임에도 불구하고 딱 구석으로 꽂는 그런 능력이 있고.
음, 음,
아, 그래서 나는 이 경기를 직접 중계를 하고 싶은데 아쉽게 이제 한이가 하게 되었고.
음.
음.
그렇구만.
그렇구만. 이렇게 이제 이 조를 경험하지 못한 우리 둘의 입장에서 봤을 땐 그냥 정배는 연천과 DCT가 아닐까.
정배, 그치.
네.
그치, 그치.
인천과 DCT다.
왜냐면은 결국에 골득실로 앞서기 때문에 조금 유리한 상황이어서
그렇지.
뭐 어차피
아, 그렇죠.
우승만 해도 올라가는 팀은 DCT이기 때문에.
무승부만 해도 올라가니까.
그래서 일단 나의
연천이랑
음.
예측 중에 처음으로 정배가 나왔어.
음.
아, 처음으로 조금
아, 드디어.
왜냐면 일단 지역 연고가 없고
더 그냥 정말 분석을 해봤을 때
아, 정말 분석을 해봤을 때
어, 정말 객관적이
더 확률이 높은.
드디어
어.
됐어.
우리가 지금 이거를 6조까지 왔는데 드디어 분석을 제대로.
어, 이제 정배로.
<laughs> 음.
저는 안 본 입장에서 서울 장평중에 13번을 봤더니 한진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서울 장평중으로 갑니다.
같은 이름 진수가 진수를 응원하겠다.
자, 이렇게.
왜냐면 이 기운은 사실 잘 지지 않는 기운이다. 진수라는 이름은.
야,
아, 진수가 아니라 이긴수다. 진승수, 이긴수, 이긴승수 이런 느낌처럼.
하하.
<laughs>
진수란 이름이 기운이 좋다. 그래서 저는 또 서울 장평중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기분이 좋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승수와 진수의 대결이.
그렇네.
아이고,
승수와 진수.
진승수도 근데 또 성은 진이고.
그러네.
<laughs> 과연 어떤 선수가 이긴 타이틀을 가져갈 수 있을지.
음,
네.
음.
재밌을 것 같네.